자, 요게 평행사변형이잖아요. 그러니까 평행선을 그려야 되니까 뭐 XY를 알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네, XY를 직접 알 수는 없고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죠. 자, AB와 CD가 평행하니까 각 ABD와 각 BDC가 엇각으로 같아요. 이게 각 X, 그죠? 여기가 X가 되겠죠. 그쵸? 네. 그 다음에 또 AD와, 아, 이거 평행인데, 네, AD와 BC가 평행하니까 각 ADB와 각 DBC가 엇각으로 같겠죠. 35도. 그래서 여기도 35도. 그러면 삼각형 DBC에서 보면 각 X 더하기 35도 더하기 55도 더하기 각 Y를 한 게 180도죠. 각 X 더하기 각 Y 더하기 90도가 180도니까 각 X 더하기 각 Y는 90도가 됩니다. X나 Y가 몇 도인지는 알 수 없어요. 네.